몸이 불편해가지고 귀가 도움 요청이라는 신고가 들어와서 출동을 했고요. 그 출동해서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환자복을 입으신 할머니께서 바람이 좀 많이 불던 상태였는데 버스 정류장에 할머니께서 휠체어에 앉아 계셨습니다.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냥 승차 거부를 하면서 그냥 갔다고 했습니다. 살고 계신 곳을 여쭤본 다음에 거리를 확인해 보니까 그냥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어가지고 제가 그 할머니를 직접 휠체어를 끌면서 같이 모시고 갔습니다. 모시고 가면서 할머니께서 심심하지 않게 얘기도 같이 하고 그렇게 휠체어를 끌고 귀가지까지 갔습니다. 쇠 문이 시정이 돼 있더라고요. 여쭤보니까 아들이 올해 내가 입원해 있으니까 그 문이 시정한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시정하는 그 보안 업체가 있었는데 그 보안 업체는 새벽에는 전화를 받지 않아가지고요. 현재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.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연신 고맙다고 말씀하시고 나중에 꼭 이 은혜를 갚겠다라고 하셨는데 할머니하고 대화를 하면서 작년에 돌아가신 제 할머니가 생각이 나셔가지고요. 다치지 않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하는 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입니다.